본문에 보면 이제 성전을 보고 낙심하는 자들이 좀 있었어요. 나이 같은 분들이겠지요. 오래전부터 예루살렘 성전의 화려함을 본 자들이 지금 현재 낙성된 훼파된 성전을 겨우 이렇게 나무 깎아서 세웠으니 옛날에 백향목으로, 레바논의 백향목으로 세운 솔로몬 성전 같겠어요? 참 여러모로 보면 모든 성전들을 금으로 쌓는데 지금의 무슨 뭐 얼마나 금이 폐허가 된 상태에 있었겠어요. 여하튼 그런 성전의 유형을 보고 상당히 실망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3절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지금 성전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으로 회복시키신 이유가 성전의 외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사인이거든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으로 성전을 판단하면 안 돼요. 정말 성전은 여호와의 영이 그 안에 영광이 있느냐 없느냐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 성전은 화려하지만 솔로몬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랬어요. 예. 성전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떠나기도 해요. 왜? 참된 제사가 없으면, 예. 참된 회개와 통회와 자복, 하나님의 의가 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게 되죠. 여러분, 우상숭배하면서 무슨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맛보려고 그럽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형식적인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겠다고 하는 것도 이것은 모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참 성전에 대한 오늘 메시지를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이것이 참 성전이에요. 그러므로 굳세게 하라. 굳세게 하라. 여기 여호수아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또 스룹바벨아, 너희 마음을, 백성들아, 마음을 굳세게 하라. 외형은 비록 보잘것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이지만 내가 너와 함께하면 성전은 영광스러운 성전이 된다. 오늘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외형을 보고 참으로 판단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예배를 드릴 때에, 내가 기도를 할 때에 내 심령에 정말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성령의 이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느냐가 더 중요하죠. 한 사람이 모여도 두 사람이 모여도 아니면 100사람, 1000사람, 10,000사람, 수십만 명이 모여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성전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은 떠나고 세속적인 것들로 마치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려고 하는 이런 예배도 우리는 있어요. 여기 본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느 곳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그곳은 성전이 되는 거예요. 다윗과 사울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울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성전이에요. 다윗은 쫓겨다니면서 숲을 속에서 때로는 굴 속에서 때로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정말 찬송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그곳이 성전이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곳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그것이 성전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우리는 많은 부분들이 실용주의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우리가 used 되어 있거든요. 네. 뭔가 오케스트라와 같이 사람도 많고 하면 야, 영광스러운 예배다라고 생각하고, 사람도 별로 없고 초라해 보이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드리면 야, 이건 왜 이렇게 은혜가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제가 선교지에 종종 다녀보면 정말 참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을 맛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맛보는 거예요. 그들은 숫자도 별로 많지 않아요. 그들은 화려한 이 우리와 같은 그런 성전도 없어요. 어느 곳에는 부뚜막에 모여서 설교를 하고 거기서 성찬식을 하고, 부엌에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도 제가 가서 성찬식도 인도해보고 그랬는데요. 야, 그런데 오히려 그곳에서 진실하게 예배드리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영광이 충만한 예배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냐 안 하냐, 이것이 더 중요해요. 네. 유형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오늘 우리가 그런 가치 기준은 버려야 돼. 그런 가치 기준은 우리가 세속화되어 있다는 증거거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나예요. 내 안에 성전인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느냐 아니냐가 더 중요하다. 그렇죠? 내 몸이 병들었어도 내가 병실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면, 네, 그것이 바로 성전이에요. 제가 어느 성도님을 암투병하는 성도님을 제가 방문한 적이 있는데 참 그분은 벽마다 하나님 말씀을 써놓고 있더라고요. 다 써놓고. 그러면서 목사님 이 찬송을 좀 해주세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온 세상에 이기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그래서 그 찬송을 부르면서 내가 마음으로 눈물을 흘렸어요. 야, 이 영혼이 비록 육신은 암의 진단을 받고 투병 중에 있지만 저 영혼은 하나님의 구속한 영혼이구나. 천국에 가겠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유형적인 것으로 판단하는 우리의 세속화된 우리의 생각과 감정들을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보혈로 깨끗이 씻어버리고, 과연 내가 우리 교회가 예배를 드릴 때 찬송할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 음성을 듣느냐? 그리고 그 주님, 함께하는 주님 손 붙들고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 할렐루야. 여러분, 바로 이것이 참된 성전이요 참된 성전의 제사라. 그런데 여러분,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것이 성전인데, 예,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런데 여기 놀라운 메시지가 하나 기록돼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9절에 보면 이 성전의 나중에 올 성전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전 영광, 옛날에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면서 함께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이루어질 성전, 그 영광이 이전에 솔로몬이 세웠던 그 성전보다 더 영광스러우리라. 바로 그곳에 평강을 주리라. 오늘 이 땅에 육체의 몸으로 오실 하나님의 몸, 하나님의 성전을 이미 말해주고 있어요. 예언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몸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성전에서 사고팔고 매매하는 자들을 다 쫓아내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 인본주의적이고 세속주의적이고 물질주의적인 이 성전을 헐어버리라. 그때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니, 이 성전을 지은 데 다시 이 성전을 세우려고 수십 년들을 애쓰고 노력하고 이래서 성전이 세워졌는데 이것을 헐어버리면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이걸 영적으로 이해 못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런 모든 죄악된 것들을 대속해서 사주기 위해서, 그래서 새 성전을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내가 친히 성전된 내가 너희들의 모든 죄악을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올라 헐어지리라 이 말이에요. 무너지리라, 찢어지리라, 피 흘려지리라. 그런데 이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속해지고 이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성전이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해 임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한 거거든요. 비유적으로 말씀한 거거든요. 근데 그걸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성전 훼방죄로 고소가 되잖아요. 영적인 이런 메시지를 알지 못하면요, 이렇게 오해가 되고 그렇게 말하는 자가 밉고, 그래서 막 죽이고 싶고, 그 인간들이에요. 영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요, 괜히 나하고 같은 생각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 육신적인 생각이 들면 미움이 오고 때때로 오해가 생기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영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면 은혜를 받을 수도 없고 예수를 믿을 수도 없고 또 주님의 이 말씀대로 소망을 둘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그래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성전이죠. 바로 이게 나중 영광이 이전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크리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들은 여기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여기 본문에도 보면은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실 것을 지금 학개 선지자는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서 그렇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예언되었던 그 말씀이 지금 우리 안에 육신이 되어 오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지금 그 영광이 드러나는데 아버지와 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충만하다 이 말이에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이 말이에요. 야, 여러분, 이 학개서 2장과 요한복음 1장 14절의 메시지를 동일하게 동일선상 구속의 정말 구원의 역사 속에서 동일하게 지금 지적하고 바로 이 지점에서 만나고 있잖아요. 이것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성전의 교회의 유형을 보지 말고 내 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나, 그의 영 되신 성령의 영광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중요하다. 만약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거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참된 성전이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영이 충만하지 않으면 참된 성전이라 볼 수 없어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의 영광이 충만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참된 성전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심령을 살피자 이 말이에요. 오늘이라도 과연 내 심령 속에 진리의 영, 성령의 영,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충만한가 안 한가? 만약 충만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예수의 사랑으로, 이해와 용서와 화목으로 충만하다면, 또 그리스도의 온유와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리스도의 온유와 겸손으로 충만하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바로 그의 영을 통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고 있는, 우리 안에 성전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 몸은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어찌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 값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값이에요. 성전이 헐어진 값이에요. 하나님의 몸이 내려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거두어 가셔서 대신 사흘 만에 무너뜨리시고 사흘 만에 다시 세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부활의 몸이에요. 그리고 승천하시고 이후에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이 값을, 이 피값으로 산 우리 몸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고, 이렇게 영광스러운 것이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이 이렇게 복된 것이고, 예수와 연합된다는 것이 이렇게 귀하고 영광스러운 것이에요.
오늘도 이 영광의 성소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담고 있는 우리의 용기는 때로는 아픕니까? 때로는 여러분 연약합니까? 때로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후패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 있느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주의 영으로 내 영을 충만케 하옵소서. 여러분, 진리의 말씀으로 내 영을 충만케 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아버지의 사랑으로, 독생자까지 희생하시는 그 사랑으로 충만해서 나도 모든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나님, 내 마음과 내 영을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용서로 충만케 하옵소서. 원수라도 사랑하라 그래요. 원수라도 미워하지 말고 사랑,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해서 같이 저주하지 말고 오히려 축복하라. 주여, 이 사랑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그 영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심령에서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외형적인 성전을 바라보지 말고 내면에, 우리의 심령의 내면에 과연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한가, 참 성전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몸은 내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것이다. 아버지의 것이다. 성령의 전이다. 여러분, 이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고 오늘도 세상적인 이념을 담지 말고, 세상적인 문화를 담지 말고, 세상적인 생각들, 실용주의, 또 인본주의, 이기주의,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담아내는 그런 더러운 성전이 되지 말고 이러한 것들을 다 십자가 보혈로 씻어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내는 이 거룩한 성전의 용기가 될 수